서른한 번째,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교점. 네, 이차 함수하고 일차 함수하고 만나는 점의 x좌표를 구하는 그런 파트인데요. 이 x좌표가 의미하는 게 이 이차 함수하고 직선하고 같다라고 해서 만들어진 새로운 이차 방정식의 두 근과 같다. 에프엑스는 지엑스에서 지엑스를 이항해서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영 이렇게 만든 이차 방정식의 해와 같다. P하고 Q가. 그렇죠? 그래서 이 이차 방정식을 풀어서 근을 찾아주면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P하고 Q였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어, 이때 이 피큐 근을 가지고 우리가 교점 사이 거리도 구해볼 것이고, 네. 이 교점 사이 거리 구할 때 하나 알아둘 게 우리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피타고라스 정리. 피타고라스 정리. 이때 여기가 뭐 A, B고 여기가 이제 C, D일 때 이 거리 구하는 걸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배우거든요. 이거 길이는 C에서 A를 빼면 되죠. C 빼기 A. 여기 길이는 D에서 B를 빼면 되죠. D 빼기 B. 그럼 여기 길이는 C 빼기 A의 제곱, 밑변의 제곱, 그다음 높이의 제곱, D 빼기 B의 제곱. 둘을 더해서 루트 씌워주면 이게 여기 빗변의 길이랑 같죠. 요거를 피타고라스 활용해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활용해서 한번 배운 적이 있어요. 알겠죠? 요걸 이용해서 한번 두 교점 사이 거리도 한번 구해볼게요. 알겠죠? 사 번. 이번에는 이 이차함수와 주어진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데, 만나는데 이 중 한 점에서 좌표가 얘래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얘는 아래로 볼록일 것이고 얘는 이렇게 되겠죠. 이때 이 점의 좌표가 일 빼기 루트 삼. 그럼 이 점의 좌표를 뭐 알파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이 일 빼기 루트 삼은 이차 함수와 일차 함수를 같다라고 해서 만든 새로운 이차 방정식의 두 근과 같다라고 했었죠. 이 교점 x좌표는. 자, 그래서 얘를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죠. 자, 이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일 빼기 루트 삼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이차 방정식은 계수가 이게 실수일 때 켤레근을 가진다, 켤레근을 가진다라는 걸 배운 적이 있어요. 따라서 일 빼기 루트 삼이 이 이차 방정식의 근이라면 자동적으로 다른 한 근은 일 플러스 루트 삼이 돼야 되죠. 그래서 두 근의 합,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m과 n을 구해볼게요. 두 근의 합은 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삼 마이너스 m, 따라서 m의 값은 일이고요.
그다음 두 근의 곱, 얘 둘을 곱해주니까 어, 일 빼기 삼이라서 마이너스 이가 되죠. 마이너스 a분의 c, n 플러스 일, 따라서 n의 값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걸 이렇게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구해볼 수가 있네요. 자, 어렵지 않죠? 교점의 x좌표는 뭘 의미한다? 같다라고 해서 만든 새로운 이차 방정식의 두 근과 같다는 거. 자, 십일 번. 이번에는 이 이차 함수와 직선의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라. 자, 얘 그래프는 위로 볼록 그래프일 것이고요. 얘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만나는 점이 이렇게 두 개가 생겼을 거예요. 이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 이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라. 이런 얘기죠. 자, 이때 이 A의 x좌표를 알파, B의 x좌표를 베타라고 한다면 이 알파하고 베타는 이 이차 함수와 이 일차 함수를 같다라고 해서 만든 새로운 이차 방정식의 두 근과 같다라고 앞에서 배웠죠. 자, 둘을 같다라고 놓고 우, 좌변에 있던 애들을 다 우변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빼기 일은 영. 자, 이 이차 방정식은 인수분해가 안 되죠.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해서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알파 플러스 베타 두 근의 합은 오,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일이죠. 자, 이때 A점과 B점 사이 거리를 구할 때 뭐가 필요하냐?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그 근과 계수의 관계 있죠? 아, 근과 계수의 관계란다. <laughs> 점과 점 사이 거리. 요거 피타고라스 정리에 활용해서 배웠던 요거 x좌표끼리 빼서 제곱, y좌표끼리 빼서 제곱 더하고 루트 씌워주면 거리가 구해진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A점의 x좌표는 지금 알파였고요. y좌표를 구해야 돼요. y좌표는 여기다 대입하면 되죠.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요. 여기다 대입해도 되는데 여기다 대입하면은 어때요? 이 차식이니까 좀 복잡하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일 차식에다가 어차피 y값은 같기 때문에 여기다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 자, B점의 좌표는 x좌표가 베타니까 베타를 대입해주면 베타 콤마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이 되죠. 자, 그래서 에이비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점과 점 사이 거리, 아까 피타고라스 활용해서 배웠던 것처럼 해보면 x좌표끼리 빼서 제곱 더하기 y좌표끼리 빼서 제곱 루트 씌워주면 된다라고 했었죠. 근데 여러분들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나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이나 어차피 같아요. 제곱하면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마이너스의 제곱하고 이의 제곱하고 같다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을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여기가 두 배가 되겠죠. 최종적으로 이런 식이 나와요.
자, 그럼 얘는 루트 이 곱하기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이 루트니까 절대값 베타 빼기 알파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베타 빼기 알파는 이 두 개를 이용해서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어요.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빼기 사 알파 베타와 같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오니까 이십오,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 이십구죠. 그럼 얘가 제곱한 게 이십구니까 얘는 루트 이십구, 거기다 루트 이를 곱해주니까 답은 루트 오십팔이 되겠네요. 어때요? 할만하죠? <laughs> 네. 자, 자주 나오는 파트이기 때문에 여기는 꼭 연습을 많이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